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1급 점자 기호표 요 사용법과 관련해서 계속 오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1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1급 점자 기호표. 자, 요것은 우선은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약자가 아니다. 이놈은 축어가 아니다. 그것을 나타내 주기 위해서 1급 점자 기호표가 처음에 우선 사용된다. 지금 그놈을 우리가 하고 있죠. 자, 그 같은 내용인데, 자, 첫 번째 봅시다. 자, large F죠. 자, 대문자 F가 있고 하이픈 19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이 F, 자, large F인데, 이 large F 다음에 하이픈이 나오죠. 하이픈이 나오게 되면 뭐죠? 아, 이거는 독립이다. 자, 독립인 상태에서 F를 써버리면 뭐가 됩니까? From이 돼버리죠. From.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from이 아니라 F죠. 그러면 이거는 from 약자가 아니라 F다 라는 의미를 살리려면 1급 점자 기호표 5, 6점에 6점에 F, 그 다음에 하이픈 19. 자, 이렇게 써야지 F 하이픈 19가 됩니다. 19가 되죠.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clears throat> 그 다음 거는 같은 F인데, large F인데 이번에 하이픈이 없이 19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될 경우에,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 하이픈 이게 없으니까 F가 독립이지 않은가요? 아닙니다. 왜? 숫자와 같이 쓰이게 될 경우에도 비독립이죠. 따라서 여기서도 F, 자, 따라서 여기서 F는 숫자와 같이 쓰이는 비독립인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1급 점자 기호표 5, 6점이 필요가 없죠. 해주면은 그거는 군더더기죠. 왜? 숫자랑 같이 있을 때는 어차피 비독립인데, 비독립인 상태에서 1급 점자 기호표는 전혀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5, 6점 필요 없이 large F 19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는 또 large F에 슬래시에 19가 붙었습니다. 자, 슬래시. 자, 아까 하이픈이 붙었을 때는 아, 이건 독립이었죠. 그래서 5, 6점 붙여줬는데, 근데 슬래시는 어떻죠? 예, 슬래시는 역시 비독립입니다. 비독립인 상태에서 F를 썼을 때는 이걸 from으로 보지 않죠. 그냥 F로 보죠. 따라서 여기서는 5, 6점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다. 그렇죠. 그래서 large F 슬래시 19. 자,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시험 같은 데서는 여기다가 5, 6점을 딱 갖다 붙여 놓죠. 예, 5, 6점 F 슬래시 19. 예, 그러면 5, 6점을 지워버리셔야 되죠. 예, 이때는 쓸 필요가 없다. 왜? 슬래시는 비독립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거는 봅시다. 자, large M dash large S가 되어 있죠. 자, 여기서는 그러면 자, large M과 large S 사이에 예, 대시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여러분들 이게 독립이지 아닌가 이걸 먼저 판단하셔야죠. 여러분들이 1급 점자 기호표를 생각할 때는 이게 독립인 상태냐 아니냐 이걸 빨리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자, 대시 어떤 역할을 하죠? 예, 독립입니다. 독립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그냥 M을 써버리면 이거는 more 약자가 되고 S를 쓰면 이건 so 약자가 되죠. 그러나 여기서는 more가 아니라 M이다. so가 아니라 S다. 이걸 나타내려면 역시 1급 점자 기호표 5, 6이 필요하죠. 5, 6에 6점에 M. 그래야지 이거는 more가 아니라 M이다. 그 다음에 대시 표시 있고요. 그 다음에 이 S. 이 S 역시도 so가 아니라 S다. 그러면 5, 6에 6점에 S. 예, 그렇게 써주셔야 되죠. 자, 그 다음 거는 자, X apostrophe S. 예, apostrophe S가 돼 있는데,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X. 자, X입니다. 그냥 X, 자, apostrophe S. 자, apostrophe S는 어떤 역할이죠? 예, durative. 이건 뭡니까? 예, 독립이죠. 독립이기 때문에 이 앞에 X만 써버리면 이 X는 it의 약자가 돼버립니다. 근데 여기서는 it가 아니라 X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1급 점자 기호표 5, 6에 6점의 X. 예, 그렇게 쓰게 되면 이거는 it의 그게 아니라 그냥 X다. X에 apostrophe S가 붙은 것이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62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제는 C slash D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C slash D인데 여기서는 슬래시 앞뒤로 한 칸씩 떨어져 있죠. C 빈칸 슬래시 빈칸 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슬래시가요, 붙어 있을 때는 비독립이죠. 예. 하지만 여기서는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을 때는 예, 그거는 비독립의 이 슬래시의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 C죠. 그러니까 C 앞뒤로 다 빈칸이죠. 그렇게 되면 이거는 C만 쓰면 can이 되죠. 근데 지금 우리는 can을 쓰는 게 아니라 C를 쓰기 때문에 이건 can이 아니다. 5, 6에 C. 한 칸 띄고 슬래시 또 띄고 그 다음에 D. D 역시도 예, 그냥 앞뒤가 다 빈칸이면 do가 되죠. 근데 여기서는 do가 아니라 D죠. 그렇다면 5, 6에 D.
자, 근데 그 밑에 거 봅시다. 그 밑에 거 C 슬래시 D. 자, 여기서는요. 자, C와 슬래시, 슬래시와 D 사이에 빈칸이 없죠. 다 붙여져 있죠. 이렇게 되면 C와 D는 모두가 비독립입니다. 자, 비독립인 상태에서는 그냥 써주면 되죠. C 슬래시 D. 그 어떤 것도 표기가 뭐 1급 점자 필요 없죠. 이미 비독립인 상태에서는 1급 점자가 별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어차피 C와 D인데 can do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212도 그다음 F죠. 자, 도 F 이거는 예, 화씨를 의미하죠. 예. 도 C 이거는 섭씨를 얘기하고, 자, 화씨는 도 F인데, 자, 212도 그다음에 F, F가 붙여져 있을 때는 예, 그냥 6점에 F를 쓰면 되는데 여기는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게 되면 이 F는 독립인 상태로 바뀌어 버립니다. 붙여져, 그러니까 도시 붙여져 있을 때는 이건 비독립이기 때문에 그냥 6점에 F만 쓰면 되지만은 떨어져 있는 순간 이 F는 독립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5, 6점을 붙여줘야죠. 안 붙이게 되면 이거는 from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212도 from이 돼버리죠. 그럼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 5, 6점을 F 앞에 붙여준다. 자, 그 다음 거는요. 자, PD인데 예, large P, large D죠. 모두가 대문자죠. 자, PD도 그냥 독립으로 써주면 뭡니까? 예, 이거는 예, paid의 약자잖아요. paid의 축어. 근데 여기서는 paid 그니까 paid를 그 축어를 얘기하는 PD가 아니라 그냥 PD예요. 뭐 라디오 PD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그냥 PD인데 모두가 대문자로 PD죠. 예. 자, 근데 그러면 이거는 paid가 아니라 그냥 PD다. 그러면 5, 6점에 6.6점 PD. 예, 그렇게 써 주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됩니까? 예, 그 다음에는 LL love인데 L L love. 자, 여기서는 자, 이 하이픈은 독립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L 하이픈 하는 순간 이 L은 뭐가 됩니까? like로 바뀌어 버리죠. 그죠? 조금 근데 여기서는 지금 like가 아니라 예, 그냥 L이잖아요. 그러면 5, 6점을 붙여줘야죠. 5, 6의 L 하이픈 5, 6의 L 하이픈 love. 예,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예. 각각의 자, 요거는 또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설명이 필요한데 그때에 또 다른 설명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요 하이픈은 독립이기 때문에 각각 예, 1급 점자 기호표를 LL 앞에 붙여야 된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63번 슬라이드 넘겨 주십시오.
자, 이번에 large, 예, 대문자 A, 대문자 C죠. 모두가 대문자입니다. 그러면 66의 AC인데, 근데 66의 AC만 쓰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AC는 according, 예, 뭐 according to today's paper. 그럼 오늘 신문에 따르면 according의 축어잖아요, AC가. 근데 여기서 지금 according의 축어가 아니라 그냥 AC죠. 뭐 AC죠. 뭐 analog converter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예, 교류 직류할 때 뭐 AC, DC 할 때 이런 게 있잖아요. 자, 여기서는 AC, DC 뭐 글때 AC거든요. 근데 그냥 AC만 써버리면 이거는 according의 축어기 때문에 이거는 according이 아니라 그냥 AC다. 그럼 역시 56에 6.6. AC. 예, AC 그러니까 꼭 욕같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예, 모두가 대문자 DC죠. 예, 이거 역시도 6.6점의 DC인데, 근데 여기는 5, 6점 필요할까요? 안 필요합니다. 왜? 아까 AC는 필요한데 왜 DC는 없을까요? 예. 자, 우리가 1급 점자 기호표를 붙이는 이유가 뭐죠? 예. 이거는 알파벳 단어 약자가 아니다. 이거는 축어가 아니다. 그런 의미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AC는 according이 아니다. 그러나 여러분 DC는 약자 축어 있나요? 없습니다. 없을 때는 굳이 붙일 이유가 없죠. 여러분 무조건 줄여든 글이라고 해서 무조건 붙이는 거 아니에요. 그게 어떤 축어나 이런 걸 의미를 해야 붙여주는 것이지, 여기는 붙여줄 이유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쵸? 그 다음에 자, US도 보세요. US 이거 United States의 약어죠. 자, 여기서도 굳이 5, 6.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가 없죠. 왜? 그냥 US라는 축어가 없잖아요. 이건 축어가 아니라 United States의 약어죠. 약어. 약어에는 1급 점자 기호표를 왜 붙입니까? 약어에는 붙일 이유가 없습니다. 예, 이거는 응? 자, 그 다음 거 UFO. 자, 이건 어떤 미확인 비행 물체. 예, 뭐 그거죠. 예, UFO. 자, UFO도 이것도 역시 축어가 아니죠. 축어가 아니라 약어입니다. 약어에는 굳이 5, 6점 필요가 없죠. 그냥 66 UFO. 자, 그 다음에 I, I.E. 자, that is죠. 뭐 말하자면, 즉, 아마 이거 라틴어 계통에서 나온 말이죠. 자, 이거 I, E.
이거 역시도 하나의 그 약어 표현이지 축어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축어가 아닐 때는 굳이 5, 6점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다. 자, 이런 것들도 시험에 간간히 나오죠. 예. 약어 같은데 딱 1급 점자 기호표를 붙여놓죠. 그러면 그거 불필요하잖아요. 떼내버려야 돼요. 예. 예. 축어나 알파벳 단어 약자 여기에 붙는다 라는 것이 우리가 오늘까지 1급 점자 기호표에 대해서 공부를 한 거고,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다른 의미로 또 이게 1급 점자 기호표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를 다음 시간에 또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